네, 반갑습니다. 마와리 네트워크 노드가 출시가 되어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어, 마와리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지금 메타, 구글, 디씨지, 그레이스케일 등 대기업 출신의 전문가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미 실사업에서 연평균 백오십만 달러 이상의 매출을 달성하고 있습니다. 특허도 계속 그 추가 중입니다. 넷플릭스, 비엠더블유, 티모바일 등의 대기업들과 오십 건 이상의 지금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고요. 작년에 이제 천칠백삼십만 달러의 투자를 유치를 받았습니다. 애니모카 브랜즈, 블록체인지 벤처스, 드레이퍼 드래곤, 삼성 넥스트 등, 등으로 그 부터 이제 투자를 받았습니다. 예, 여기는 이제 삼성 넥스트 홈페이지고요. 여기 삼성 넥스트로부터 직접 그 투자를 받은 게 맞습니다. 어, 엑스알 그 DePIN 프로젝트라 해가지고 요즘 뭐 버추얼 유튜버들도 많이 생겨나고 메타버스, 기존 현실 세계의 가상을 이렇게 입히는 그 작업을 하는 게 이제 엑스알 컨텐츠라고 하는 겁니다. 예, 그 단연 엑스알 쪽에서는 이제 독보적으로 그 마와리 네트워크가 일 위고요. 예, 지금 뭐 티모바일, 퀄컴, 뭐 넷플릭스 등 그 이름만 될 만한, 대면 알만한 대기업들과 파트너십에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노드는 지금 미국 에스이씨 규정을 지켜서, 어, 미국의 이제 그 거래 참가자들이 참여를 했는데요. 참여 조건이 뭐 백만 달러 이상의 이제 뭐 업체가 있어야 되고, 조건이 이제 좀 까다로운 그 미국 그 거주자에 한해서 이제 진행이 됐고, 십육만 개가 이미 그 매진이 되었습니다. 아, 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 십사만 개가 매진이 되었고, 이제 일반 참여자들에게 이제 노드를 판매를 하는 겁니다. 마와리 네트워크 기반 가디언 노드고요. 어, 그 제 코드로 하시면은 오 퍼센트 할인이 돼서 이제 이게 개당 지금 삼백삼십삼 달러인데 삼백십육 달러에 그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
보시면은 이렇게 플랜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장기형, 밸런스형, 단기형 이렇게 있고요. 예, 총 이게 마와리 네트워크가 없어질 때까지 계속 이제 수익을 연금식으로 일일, 일일 보상을 받는 겁니다. 예, 장기 같은 경우는 이제 뒤로 갈수록 이렇게 보상이 높아지고요. 단기는 초반에 이렇게 좀 마와리 토큰을 많이 이렇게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게 올해 사 분기 mainnet 이후부터는 일일로 이렇게 계속 일일 보상입니다. 이십사 시간 채굴이 되면. 이게 그 노드 채굴은 그 위임도 가능하고요. 사양이 그렇게 고사양이 아니어도 충분합니다. 씨피유는 일 코어가 먹고요. 램은 팔 기가, 에스에스디 이 기가의 저장 용량만 있으면 됩니다. 연금식으로 계속 뭐 오 년, 십 년 동안 받을 수 있으니 엄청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방법을 말씀해 드리자면 지금은 이제 신용카드도 되고요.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에 할 수가 있고요. USDT, USDC, credit card는 이제 신용카드입니다. 개인 지갑을 연결을 하셔서 아비트럼 네트워크에 그 유에스디티나 유에스디씨를 입금하신 뒤 체크하시고 Buy Now를 누르시면 됩니다. 가스비로 이더리움이 그 필요합니다. 그 일 불 정도 필요하고요. 네트워크는 아비트럼 원에 이더리움이 가스비로 결제가 되게 됩니다. 예, 이 점 참고하셔서 비트겟 지갑 같은 경우는 그 가스비가 자동으로 이렇게 결제가 되기 때문에 비트겟 웹쓰리 지갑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예, 마와리 정말 에스알 디핀 쪽에서는 뭐 독보적으로 일 위고요. 한번 노드를 구매하시면은 연금식으로 계속 그 들어오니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플랜 일, 이, 삼에 대한 그 노드 구매 개수는 제한이 없습니다. 제한이 없으므로 이렇게 지금 물량이 남아 있으니 원하, 원하시는 만큼 올리셔서 이렇게 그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. 어, 마, 중요한 거는 마와리 전체 네트워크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그 노드 구매자에게 이제 일일 보상을 mainnet 이후부터 계속 그 해주는 거니, 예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면은 이상 마와리 노드 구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